안녕하세요. 홀로서기입니다. 오늘은 버리기를 실천하는 날이었습니다. 제가 혼자 살게 되면서 다짐했던 집에 들여놓은 게 있으면 그만큼 있던 건 버려야겠다 라는 다짐으로 며칠 전에 찍었던 전기포트도 1인용 전기장판도 소소하게 새로 구매하게 된 제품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버릴 수 있는 것 중 옷을 버리기로 결정했습니다. 독립할 때 꼭 필요한 짐만 가져왔다고 생각했는데 옷을 정리하면서 보니 불필요한 것도 많이 가져왔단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차피 버릴 거라면 단 얼마라도 얻을 수 있게 중고 제품으로 판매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리 비싼 옷도 아니고 옷 상태가 그리 좋은 것도 아니라서 그냥 버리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마침 H&M 매장에 의류 판매도 하길래 옷도 버릴 겸 아이쇼핑 겸 매장을 둘러보았습니다. 한참 돈을 쓰고 다닐 때에 이 매장에 들어갔다면 분명 적어도 옷 한 벌은 구매했을 텐데 아무것도 사지 않고 매장을 나오는 제가 왠지 모르게 어색했습니다. 그냥 집에 들어가기엔 뭔가 아쉬워서 사람 구경도 할 겸 이리저리 둘러보다가 길에서 연주하는 사람을 발견하곤 발걸음을 멈췄습니다. 저는 저런 용기도 재주도 없는데 왠지 모르게 부럽고 멋져 보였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